온유한 성품을 우리들이 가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? 우리는 누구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는 늘 누군가 나를 좀 이해해 줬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어제 제가 변화산 마지막 마무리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는 변화산에 와서 일주일 내내 하나님 앞에 내 마음 좀 알아달라고, 하나님 나 이렇게 힘들다고 그렇게 기도했는데, 그렇게 기도해도 우리들 답답한 이 가슴이 풀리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. 하나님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풀릴 텐데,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면 우리들이 할 일이 보일 텐데, 우리는 끝까지 칭얼대며 내 마음 좀 알아달라 그래요. 우리는 교회에서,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 한가운데서도 늘 우리는 힘들어하고 온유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 사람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. 저 사람이 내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참 온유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내가 만들어 놓은 기준에 저 사람이 미치지 못하면 절대로 우리들이 온유해지지를 않습니다. 우리는 또 무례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화가 나고 내가 만들어 놓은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.